안녕하세요. 장군보살입니다. 옛날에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. 지성이면 감천이다. 올해는 누울삼재잖아요. 누울삼재다서 어느덧 세월이 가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담당 너머로 이제 <laughs> 넘어가는 거예요.
네.
뭐 내가 너 넘어가라가 아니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.
네.
담당 너머로. 원래 원래 이제 오십이 세 쥐띠들이요, 인덕이 없는 사주. 원래 지는 부지런해서 돈이 많은데, 근데 인덕이 없어요.
네.
그 대신에 인덕이 없고, 그리고 왜냐면 파살이 껴서 그래요.
음.
이 파살이 껴 있으면은 인덕이 없어요.
네.
인덕도 없고 금전도 없어요. 새까지 벌어요. 그 대신에 열심히 벌어요. 근데 열심히 벌어도 금전이 나가요.
네.
이 파살 때문에. 이 자 인덕이 없는 사주고 파살이 이제 껴 있어서 금전이 나가잖아요.
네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응?
어떻게 해야 돼요?
자, 이 사람들은 제사를 지내고요.
네.
난 뒤에 이제 부모 제사를 지내잖아요. 할머니 제사를 지내다.
음.
제사를 지내고 나면 꼭 그 이튿날 성묘를 갔다 오셔야 돼요. 제사를 지낸 다음에 성묘를 꼭 제사 그 산소에 갔다 와야 돼요.
아.
산소 가서 절을 하고 오면은 조상에서 도와줘요. 근데 그 방법을 쓰셔야 되고, 이 사람들은. 제삿날 목욕을 하면 귀신들이 굉장히 좋아해요.
목욕?
네. 우리 제사 지내려면 목욕하잖아요.
네.
근데 우리 그 전날 해서 음식하고 하잖아요.
네.
No.
어.
제삿날 아침에 하셔야 돼요. 네.
아침에.
제사 한, 제사 지내는 그날 목욕을 하셔야만이 조상이 굉장히 좋아요. 딱 명심하고 이따 한번 해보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